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스킨칠구의 여름에 정말 쓰기 좋은 제주 알로에 아쿠아 비건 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더운 여름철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예민해지곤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soothing gel 쟁여놓고 사용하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품도 소개하고 또 리뷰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그럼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네, 이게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바로 제주 알로에 아쿠아 비건 soothing gel 같은 제품인데요. 용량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용기에 담겨져 있어요. 알로에 같은 경우는 예민한 피부를 진정하는데 정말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스킨칠구의 제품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비건 제품일 뿐만 아니라 제주에서 생산된 제품이에요. 게다가 알로에베라 추출물이 구십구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어서 정말 믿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탱글탱글함 보이시나요? 하, 진짜 수분감이 살아있어요. 게다가 제형이 이렇게 시원하고 부드러워서 흡수도 정말 잘 돼요. 보이시나요? 진짜 이 수분감이 가득한 거. 물 묻힌 것 같이 정말 수분감이 엄청나죠? 흡수도 잘 될 뿐만 아니라 인위적인 향도 없어서 자연스러운 제품 찾는 분들 정말 만족하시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뭐 진정작용뿐만 아니라 저처럼 건조한 피부에도 정말 좋은데요. 지성분들도 오일 성분이 없기 때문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알로에를 가득 담은 그런 쿨링감 그리고 수분감이 가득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탱글탱글한 젤 텍스처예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지 않나요? 그래서 수분 공급뿐만 아니라 물놀이 하고 나서 이렇게 피부가 예민했을 때 발라도 참 좋은 제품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뭐 샤워하고 나서 바디 로션으로 사용해도 좋고요. 수분팩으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꿀팁인데 냉장고에 넣어서 사용하면 정말 정말 시원해서 샤워하고 나서 시원하게 딱 바르면 진짜 셀프 힐링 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꼭 그렇게 한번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름답게 주요 성분은 바로 제주산 알로에인데요. 유해 성분과 그리고 햇볕 등으로 자극받은 그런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킬 때 정말 도움이 되는 성분이에요. 게다가 이렇게 쓰여져 있는 비건 보이시나요? 백 퍼센트 비건 제품인데요. 비건 인증 기관인 프랑스 이브 비건으로부터 인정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하네요. 정말 알로에 수분젤하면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선 아침 붓기를 가라앉힌 데도 정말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쿨링감이 있기 때문에 아침 뭐 부은 얼굴을 처리할 때도 처리? 할 때도 정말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요. 건조한 입술 케어도 할 수 있어요. 립밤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태닝 하고 나서 발라도 되고 뭐 물놀이 하고 나서 너무너무 피부가 따가울 때, 그럴 때 사용해서도 정말 좋고요. 바디 로션으로 사용해서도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용량 크기 때문에 얼굴, 몸 전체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헤어 에센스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제모하고 나서 좀 따가워지고 예민해진 피부에 사용하셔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알로에 아쿠아 비건 soothing gel이었는데요. 탱글탱글한 수분감을 사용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꿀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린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다면 제가 더보기란에 정보를 첨부해드렸으니까 참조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삼백 그램이고요. 이렇게 펌핑 타입에 있는 제품도 있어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품에 대한 정보였고요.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은 아, 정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꿀템이다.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제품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타 제품과는 다르게 알로에 베라 성분이 구십구 퍼센트나 첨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제주도산 비건 제품이라는 거, 그 점이 좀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여름철 한번 알로에 soothing gel 사용해보고 싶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분크림을 찾고 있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네, 이게 제가 준비한 영상의 전부이고요. 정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제주 알로에 아쿠아 비건 soothing gel인 것 같아요. 여러 개 사두고 가족끼리 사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뭐 커플, 연인 같이 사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차가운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바디 로션으로 사용하는 거 정말 추천드릴게요. 정말 찬물로 샤워하고 나서 바디 로션 탁 발라주면은 아, 진짜 이게 천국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정말 정말 시원해서 에어컨 틀 필요 없이 시원한 저녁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채널이 처음이시다면 제 이름은 에마이고 주로 패션, beauty, lifestyle 그리고 피트니스 관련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자주 놀러와 주시고요. 요즘에는 제가 또 블로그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주 찾아와 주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여름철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